아, 왜 나만 패요, 교관님? <laughs> 평소에 다 안 좋아했어요?
よーし。
음... 뚝배기! 린이 뒤끝이 좀 있네.
ブレイブラッシュ。
음... 가드.
私の番ね。
좋았어. 계속 크루트만 보네, 진짜. <laughs> 계속 한 놈만 팬다. 뭐, 나로선 좀 좋은 상황이죠.
チャンスいただき。
음. 한 번은 때리자. 네. <laughs> 진짜 집요하다, 집요해. <laughs> 이 정도였어, 린?
やっ、
뚝배기!
崩れた。ブレイブラッシュ。
좋아, 브레이크! 원한을 풀자. <laughs> 음. 지연을 걸어도 좀 늦는데? 음, 일단 씨피가 좀 남으니까 쓰자. 좋았어.
よーし、
그리고 속도 디버프를
逃がさない。
유지시킨다.
チャンスいただき。
응?
なかなかやるな。
뭐야, 뭐야? <laughs> 왜, 왜 그래요, 교관님? <laughs> 봐줘요. 음. 언제까지 나만 때릴 거예요? 먹어.
한 대 때릴 수 있네? 음, 에이? 두 대는 안 되고. 가드!
私の番ね。やっ、チャンス。やー、ブレイブラッシュ。
<laughs> 얘 지금 눈에 보이는 거 없게 없구만, 린. <laughs> 유난 지금 안 보여. 그렇다 그냥 계속 가드만 하자.
行くわよ。逃がさない。ファイ
<laughs> 언제까지 그럴 거예요? 어, 한번 해봅시다, 교관님. 음, 턴이 좀 남는데? 혹시 모르니까. 피 얼마나 남았지? 팔천? 아직 좀 많이 남았어. 자, 유나 힐.
ヤー。 <laughs> ありがとう。
정말 구질구질하네, 린. 어, 이제 날 봐주는구나.
よーし。
<laughs> 드디어 이쪽으로 봐주는구나.
やっ、崩れた。いただき。
음, 슉슉.
行くわよ。
카드를 올려요.
あ
이제 또 유나만 보네. <laughs> 뭐 열심히 유나 때리시고. 교관님 뚝배기를 패자. 거의 끝났네.
よーし。はあ、くらえ。
좋았어.
ブレイブラッシュ。ふふん、どんなもんよ。
음.
よし、やっ。
まだまだこれ。
해, 해냈다. 벌떡. 이것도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지? 알아서 하겠지? 봐준 거였어? <laughs> 조금 더 봐주지 않은 것 같던데? 뒤끝 장난 아니잖아. <laughs> 전이야. 사절? 뭐 임마? 에? 이 꼼꼼한 자식. <laughs> 여차하면 발리마로 불러버린다. <laughs>
<laughs> 礼を言うぜ、シュバルツァー教官殿。せっかくだから英雄様の凄さを直接味わってみたくてね。
別に構わないが、いきなりヘクトルで大丈夫か？パワーがある分扱いは難しいから、初心者にはハードルが高いぞ。
ああ、そうみたいだな。だが、こいつを使うには少しパワーが必要なんでな。
이 녀석.
その距離では。
いや、
奇襲用のギミックだと。
띠용.
하, 이놈 보게?
やりやがる。だが先手はもらったぜ。
<laughs> 이놈 보게? 야, 야, 선제를 너무 많이 가져가는 것 같은데. 아, 몇 대를 때리는 거야, 나. 야, 마! 그만 때려! 야, 이씨.
行くぞ。
아이, 시작부터 반피 까고 시작한 게 어딨어? 아, 이거 좀 아니잖아. 아, 아, 이거 약 이어지네. 아, 씨. <laughs> 아까 세 개나 썼는데. 아, 핸디캡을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? 시작부터? 팔? 아니야.
行くぞ。
음, 개별 필중인 끝이네, 이거. 음, 바디. 데미지는 잘 박히네.
行くぞ。
뭐, 신기도 없는데. 바디도 아니었어? 뚝배기
行くぞ。
네 개가 없네. 에이!
行くぞ。
음, 물약이 늦어. 막아도 좀 아프군.
参る。
너는 이런 거 없지?
行くぞ。
아, 얘, 나 구동 해제도 없는데, 씨.
はあ。
아, 발리마르가 그립다. <laughs>
行くぞ。
도와줘, 발리마르.
参る。
아, 딱 이놈 보게. 아, 눈에 뵈는 게 없구만. 이 넘치는 씨피는 쓸데도 없고. <laughs> 아니, 구동 해제 정도는 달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
俺の番だな。
브레이크!
俺の番だな。
今だ、気合い。行くぞ。
아따, 또 이놈 보게. 만 삼천인데. 물약은 아직 때가 아니다. 어디야? 음, 어디? 에이, 나.
俺の番だな。はあ。
もらったぜ。
俺の番だな。せい。崩れた。
좋았어. 너 끝났어.
俺の番だな。
건방진 중이병. 근성을 고쳐주지.
そこだ。今だ。
マジかよ。
<laughs> 이겼다.
よし、これで大丈夫だ。
<laughs> 이렇게 교권을 확립했어. <laughs> 어딜 기어오르냐. 그러게. 이를 비열한 학생에게는 참교육이 필요하지. <laughs> 좀 더 공부해라, 애송이. 아, 근데 섬계 원때 교관님은 정말 초반엔 범접할 수 없는 강함을 보였는데, 아, 얘들에게 이런 참교육을 못 해주네요.
린이 너무 약해져 버렸어. 호우.
ふふ、ランクアップだな。
어, 교장 선생님이 해주는구나. 쥐불랭크.
褒美を渡すとしよう。
뭐지? 이 약세는?
この調子で励むがよい。
오, 왜 가는 거야? 일 장 끝나려면 멀었냐고요? 일 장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요? <laughs> 이 실습 가는 거 끝나야지 일 장 끝나겠지. 이거 타고 가는겨? 발리마르 워프요? 어, 클레어다. 그 엠마가 도와줘야 되지 않던가요?
오, 클레어.
はじめまして。第二分校の生徒と教官の皆さん。
아니 재상님 싫다 싫다 하더니 예산은 어마무시하게 내려주시네.
아들내미가 있으니까 뭐 돈 좀 써주시나?
鉄道憲兵隊少佐クレア・リーベルトと言います。
네. 성우 바뀐 클레어.
第二分校専用特別装甲列車デアフリンガー号をお渡しします。
그래도 연기 잘했네요, 클레어. 만족스럽습니다. 아, <laughs> 아, 처음 나온 거 아니야? 저, 저 자세. <laughs> 아, 아, 저거, 저 모션 아직 안 버렸구나. 응? 유나도 본 적 있어요? 아, 얘도 제국인이잖아. <laughs> 클레어는 괜찮은 거야? <laughs> 네, 지금 클레어 성우가 뮤제 성우랑 같다는 모양이에요. 음, 뭔 약점을 잡힌 거야? 특무지원관 뭘 하고 있는 거야? 전용기? 아, 그 골든 <laughs> 기갑병? 그럴 필요는 없다.
안 가요, 교장 선생님? <laughs> 아니, 음, 그냥 뭐 혼자 무쌍을 찍을 수 있으시겠지만은 여차하면 린과 랜디가 알아서 하라는 건가? <laughs>
入学よりさんしゅうかん、未だ浮き足立つ者もおろう。だが先日の機甲兵教練も経て、そなたらの扉はさらに開かれた。そして古来より旅は人を成長させるとも言う。そなたらが一回り大きくなって帰ることを期待する。以上だ。ハーシェル、オルランド、ひな鳥たちのことはよろしく頼む。
はい、お任せください。
ま、いろいろありそうだが、微力は尽くさせてもらいますよ。
そしてシュバルツァ、北方戦役の終結から続いていた凪は終わった。大いなる力を持つ者として流れを見極めてくるがいい。
저 지금 힘 없어요.
己の未熟さと向き合い、時に周囲に頼りながらな。
<laughs> 레벨 구예요.
分校長。ええ、承知しました。
機甲兵の運用と整備については一通り教えた通りだ。小波程度の通常整備ならなんとか一人でやりきるがいい。サイス中央工房の誇りにかけてな。
はい、お任せください。
<laughs> 저 노인네 나름 티타는 좀 챙겨주는 것 같다. 어?
はっ、物は言いようだな、将軍。生徒教官合わせてにじゅうよんめい、何人無事に戻ってくることやら。
<laughs> これより先は激動の時代。飢餓も国も老若男女の違いもなく、乗り越えられないのであらば、どのみち明日はないでしょう。
그럼 이제 학교 텅 비잖아. 교장 선생님 이제 뭐 하려고요? 학교에서. <laughs> 아무도 없는 학교에서. 뭐 열차에 있을 건 다 있네. 시설은 좋구만. 자, 칠 반은 뭐하나. <clears throat> 다 또 흑운호로 시킬 것 같다. <laughs> 또 유사 유격사가 돼야겠죠. 뻔하지 뭐. 하, 할 일이 눈에 보이는구나. 응? 아, 또 이벤트 봐야 돼? 아, 나 전투노트 잘 채워지고 있지? 음, 음, 좋구요. 음?
분명 학생들고 훈련이라고 생각해서 가는 거지만 막상 도착해보면 전쟁터에 있다는 걸 느끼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.
전쟁 끌려가는 거임. 열차 안을 한 바퀴 둘러보도록 하자. 음. 여기서도 씻을 수가 있어? 샤워를 한다.
ふう、生き返るな。
아, 뭐 특별한 이벤트가 있진 않고 그냥 채워주고 끝이네요. 또 채워.
ふう、生き返る。
오. 어, 이거 좋다. <laughs> 샤워 시설. 아, 마음에 들었어. 이거 열차 계속 있지? <laughs> 어? 쓸 수 있는 거지 계속. 음, 살 건 없고. 아, 완전 개꿀인데 이거? 유미르보다 빨라. 훨씬 빨라. <laughs> 엄청나게 빨라. 오 초 안에 이백을 채울 수 있어. 이건 어마어마한데요? 여기는 클레어가 있고, 음, 여기는 미하일이 있고.